제발 그만해 라는 소리가 나올 때까지. 내일 그림 방송할까? 근데 태블릿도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. 내 방에서 잃어버렸어. 청소 좀 해. 청소를 했었어. 했었는데 지금 사라진 거야. 외주로 맡기고 싶은 그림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. 뭐냐면 턱 밑에 두 손 냅두고 꽃받침으로 해서 다리는 위로 올리는 거 뭔지 알죠? 정답 머리 동동 귀신. 아니 그거 말고 팔꿈치로 걸어오는 거? 미쳤냐? 내가 그걸 왜 거려? 꽃받침을 입고 다리 위로 떠있는 거 뭔지 알지? 약간 다리 둥둥둥 하는 거 무섭네. 아 말고. 아무튼 그거랑 티비를 뚫어가지고 내가 모자처럼 쓰고 있는 거 뭔지 알죠? 잉? 아 말고. 진짜 이런 상상력 없는 것들. 아 옛날 티비 있잖아. 그 두꺼운 뒤통수 달려있는 티비. 정답 레슬링. 정답 맞추는 시간이 아니에요. 정답 찐빵 가고. 아우 박스 티비. 어 그거를 모자처럼 쓰고 있는 느낌. 이거랑 어깨에 손을 올려가지고 약간 슈퍼맨 포즈처럼 서있는 뭔지 알죠? 와플 기계에 낑긴 찐빵 어때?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? 오늘은 찐빵을 눌러볼게요. 치야! <laughs> 그건 죽이는 거잖아. 아니지, 빈대떡 되지 않으려고 버티는 찐빵이지. 설마 위에서 호빵 기계로 날 누르려고 하는데 나는 손으로 그걸 버텨내는 거야? 무슨 프로메테우스도 아니고 <laughs> 내가 그걸 버텨내면서 이 거리고 있는 거? 정답. <laughs> 그걸 말한 거였어? 미진! 프로메테우스는 간이 쪼이는 거야. 아니 대충 외국분이 들고 계셨잖아요. 그럼 내일은 찐빵 낙서 보고 빈말하는 날이구나. 빈말이라니. 나 잘 그릴 건데 빈말이라니. 와 정말 잘 그리시네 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 그림을 그릴 거니까 그 말이 나올 때까지 할 거야. 제발 그만해 라는 소리가 나올 때까지. 정말 그 소리 해드려요? 아직 안 했어요.